할렐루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나를 믿는 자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내 입술을 주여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어, 진리표교회 우리 이영고 목사님 말씀에 큰 은혜 받고 감동을 받고 말씀을 깨닫고 믿어지는 순간 성령의 은혜가 임해서 성령으로 말씀을 전파하며, 어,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영혼들이 그 듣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영혼들이 에, 많은 열매 맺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도토리 차를 끓이려고 합니다. 이 차 한 잔의 따뜻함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 이렇게 물이 끓, 끓고 있는데 이게 한번 끓인 거예요. 물을 붓고 끓여서 용량은 요 정도, 한 주먹 정도, 많지 않아요. 이거를 이렇게 넣고서, 어, 이게 이제 두 번 정도 끓이는 건데, 그러니까 한 번 끓여서 이게 다시 한번 이렇게 끓이려고 보여드린 거예요. 네, 이렇게 끓는데 굉장히 진하게, 어, 끓여지고 있거든요. 그러 끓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영과 혼과 및 관절과 골수까지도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우리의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복음도 듣는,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듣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깨닫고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그리스도의 복음 말씀으로, 어, 우리의 부활의 소망이 부끄럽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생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었다고 하셨습니다. 부음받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아니한 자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실 때, 첫째 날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이천이십삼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나도 주님과 함께 못 박혔습니다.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둘째 날 주님이, 어, 음부에 가서 심판 받으실 때 나를 위해서 심판 받으셨습니다. 사, 세, 삼 일째, 어, 하나님께서, 어, 죽은 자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이 이제 부활하셨는데, 살리셔서 부활하셨는데, 내 영혼이, 어, 같이 부활의 영광을 안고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아니하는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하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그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셔서 하나, 말씀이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아버지 품속에서 독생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심판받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 보좌에 오르셔서 항상 우리를 돌보십니다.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올 한 해 동안도 이렇게 복음의 시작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이 복음의, 복음이십니다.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신 주님은 내 영혼이 증인되기를 원하십니다. 복음의 증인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도토리차 탄닌 성분 독소와 또 중금속을 배출하는 도토리차 일곱 가지 효능도 있습니다. 전에 이렇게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잘 보시고, 이렇게 두 번 정도 끓이면 이렇게 진합니다. 이 정도 같으면 한 네 컵 정도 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드시고, 이게 두 번 정도 끓인 거거든요.
그런데 물을 자꾸 부어가면서 오늘 하루 종일을 울커 먹어도 끝이 안 납니다. 그래서 한 다섯 번 정도를 더 울커 먹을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 가족은, 음, 도토리차 지금 한 삼 개월째 먹고 나서 남편은 머리가 띵한 게 좋아졌고요. 어, 누구나 요즘에 코로나 시대에 안 걸리고 지나가는 사람 거의 드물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도, 어, 지난주에, 지지난주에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기침만 조금 하고 입맛이 조금 없어서, 어, 감기약도 안 먹고, 어, 도토리 차만 열심히 잘 끓여서 먹었는데, 남편은 허리가 많이 아팠는데 허리가 안 아프다고 좋아졌다고 기뻐하더라고요. 제가 감기를 앓고 나니까 나는 허리가 좋아졌다고 이야기하길래, 아, 저도 이제 남편 뒤따라서 아프고 났는데 등이 엄청 아팠었거든요. 등이 오래됐습니다. 등 아픈 지가. 근데 심장이 안 좋으니까 그랬겠죠. 근데 그 등이, 아, 감기 앓고 나서 오히려 회복이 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회복이 되는 역사가 있었고, 아, 만성, 평생 만성 변비, 좀 장이 안 좋아서 변비가 심했었는데 그 변비도 완전히 개선이 돼서, 어, 황금변이 나오고요. 어, 시린 몸이 산후풍으로 우울증으로 산후 우울증을 굉장히 오래 겪었는데 그러한 모든 몸에 시린 것도 회복이 됐고요. 혈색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몰라요. 그리고 제가 입술이 항상 뉴즈를 바르면 바르나 안 바르나 좀 검어서 그게 조금 영 싫었었거든요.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작년에 연말에 아, 삶아놓은 계란이 아까워서 삼 일째 되는데 두 알이 있었어요. 그 두 개를 렌지에다 비닐 위에다가 넣어서 일 분을 돌리는데 하나는 터졌어요. 하나는 터져서 완전히 렌지가 난리가 났죠. 근데 하나가 남아 있어서 그거를, 아, 한참 있다가 한참 돌아다니고 일을 하다가 그거를 이제 반을 까서 먹으려고 하는데 입술에 달려고 먹기도 전에 이게 빵 터진 거예요, 계란이. 근데 입술을, 어, 차고 뚫고 지나간 거를 몰랐어요. 근데 거울을 보니까 한 네 거풀 네 거풀 정도는 벗어졌어요. 벗어져 가지고 타고 벗어져서 피도 안 나고 진물도 안 나고 화끈화끈하기만 하고 시간이 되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감자를 갈아서 치약도 발라보고 감자도 붙여보고 계속 하다 보니까 어, 화기는 빠지고 한 삼 일째 염증이 너무 이제 심해서 또 이렇게 그 습진에 마르는 연고가 있어서 그거를 바르면서 어, 딱쟁이가 지면서 한 이 주 만에 완전히 완치가 됐는데, 그 새파랗고 검고 한 입술이 붉은 혈색이 그렇게 좋게 하나님께서 재창조해 주셨어요. 그렇게 되었을 때, 아, 하나님이 그렇게 사고난 현장에도 저는 마음에 평안이 있었고 행복했어요. 왜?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나를 쓰실 것이다 라는 생각에 기쁨이 이제 낫기만을 기다렸지 찢어졌던 터졌던 하여튼 걱정을 안 했는데 오늘 완치된 얼굴 얼마나 입술이요 혈색이 좋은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 혈색이 이렇게 좋아졌어요. 전에 바른 뉴주가 조금만 발라도 별로 이렇게 색이 연했는데 굉장히 진하면서 어, 너무 환해서 저도 깜짝 놀랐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가능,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내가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 범사에 감사하고 있었거든요. 영혼이 잘된 영혼은 아, 영혼이 잘된 같이 모든 범사가 형통하며 강건할지어다 말씀하셨는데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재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하나님이 나를 귀하게 쓰실 것을 기대하며 샬롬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나를 믿는 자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정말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에 나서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그 관절과 골수까지도 찔러 쪼개기까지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까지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 복음의 나팔로서 주님이 쓰실 것을 기대하며 샬롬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가족이 완전히 주님 앞에 돌아올지어다. 감사합니다.